안전지대로 뛰고 있으면 지금
아니요, 죽어요 쟤는.
안전지대 밖으로 뛰고 있으면 그러니까 우리 쪽으로 뛰고 있나요?
어? 어딨지? 어? 가방 먹은 애 어딨지? 아니요, 죽었어요 쟤.
방종?
죽었어요.
나이스.
야, 죽었네, 죽었네.
You have eliminated a rival squad.
몇 킬 했어요?
Congratulations.
폭발물 버블에도 있습니다. 사 킬.
Now do it again.
몇 킬 했어요?
어, 일단은
사 킬.
아, 킬.
올려놨어요. 그
알프가 죽었네?
뭐지?
아저씨, 여기 유탄 발사기랑 유탄 탄환 드릴게요.
예, 청년단에 한 명 있어요. 청년단, 청년단.
여기, 여기. 아저씨.
오케이, 오케이. 청년단에 한 명 있어요. 아저씨 조심하시고.
뭐야, 왜, 왜 이렇게 다 연결을 다 해제하냐? 아, 핵 떨어져서 연결 다 해제했구나.
그냥 해제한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네, 힐 주기 싫으니까. 나머지는 그래도 경험치라도 먹으려고 하는 거.
청년단에 한 명 떨어졌다고요?
한 명 있어요. 그 스샷 보세요. 제가 아마 올려놨을 거예요.
아, 네, 보겠습니다.
예, 올려놨을 거예요. 개척, 예.
아, 저 친구 잠수요, 잠수.
아, 잠수요? 오케이.
야, 이거 아직, 아직 한, 일 턴도 안 끝났는데 벌써 열, 열세 명 남았냐. 와, 벌써 열두 명 남았어. 이거 웬일이야.
빠르게 끝내고 다음 판 가는 게, 물론 일 등을 선 전제로. 와, 근데 제 핵가방 먹자마자 핵 떨어져가지고 기분 되게 나쁘겠다.
기분 족같을 것 같아. 야, 핵가방 먹었다! 하고 슬슬, 오,
에이씨.
아, 엄마, 나 핵가방 드디어 먹었,
누가 나한테
먹어.
먹, 어.
밥 먹었는데, 아! 죽어버렸어. 존나 웃겨, 진짜. 그 새끼 표정이 너무 궁금하다.
일단은
얼마나 빡칠까.
어, 아, 저, 저 인간 핵가방 먹을라나 보다.
누구요?
베개파. 제가 다시 올려놓을게요.
아, 또,
베개파라고 모건타운에 아직 배회하는 친구 하나 있거든요.
여기 폭발물 버블헤드 있어요, 아저씨.
네.
아, 얘 잠수 아니야? 아, 튕겼나 보네. 잠수였나?
튕긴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제가 다시 확인해보니까 없어요.
없잖아.
제가 다시 확인했을 때 없었습니다. 지금 다시 확인한 걸 올려놨어요.
오케이. 네, 확인했습니다.
베개파라고 그, 예. 그 친구가 지금 아까 죽었던 친구, 어, 아, 어, 잘못 먹었다. 나 왜 중화기 먹었지? 아, 아.
네? 아, 그냥 여기 있어. 여기 또 있으니까.
어, 아니, 내가, 네.
아, 여기 폭발물 있습니다. 폭발물.
저, 저 안에 폭발물 있어요. 전 중앙, 중앙에 버블헤드 먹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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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요? 오케이. 먹었어요.
중앙에 버블헤드 먹었.
그리고 지금 청년단에는 일단 핵가방은 안 보이고,
아니면 돌아 돌아서 다시 또 핵가방 먹으러.
뭐 여기저기 가도 되죠.
아이씨, 뭐, 빌어먹을. 아, 중화기가 없네, 중화기가. 여기만 있을까? 아, 미션, 하, 가우스 좀, 아, 진짜 운도 더럽게 좋다. 아까 중화기로 캐리했는데.
중화기로 캐리했다기보다는 손으로 캐리하지 않았나?
수류탄으로요?
수류탄.
폰. 그, 그 어떤 수류탄이냐면, 플라즈마하고 파편 수류탄
Candidate, calculations show that this area will be
엠아이알브이?
엠알 던졌더니 그냥 다 죽더라고.
destroyed soon.
파편 수류탄이 먼저 한 명 다운시키고, 아, 저번에 그 누카 수류탄 그 다음으로 별로 활약할 날이 없- 없었는데, 야.
Consider moving.
<laughs> 요즘 버티고. 음, 댐 쪽으로 가죠.
아, 적보기 하겠습니다.
아, 이, 네.
댐에 셋. 그리고 그 카일 아저씨 그 불길 따라가면 한 명 있어요.
아, 셋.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면은 한 명 있어요. 어, 취조시. 취조시가 고립돼 있는데 지금. 취조시 일단은 아니 그거 보세요 지금.
혜주씨 여기로 와요. 왜 거기 있어요?
제가 올려 아 올리는데 시간 걸리나? 올려서 놨어요. 일단 댐에 셋.
댐에서 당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겠다.
아 근데 이거 좀 위험한데. 댐에 벌써 저렇게 죽치고 앉아 있으면은.
또다시 수류탄이 활약할 차례가
혹시 제 근처에 아직 있나요?
예, 있어요. 아저씨 뒤편 좀 지나갔어요.
아, 아까 뭐 본 거 같긴 했는데.
없는데.
숲을 뒤져봐요. 있을 거예요. 어라?
음.
아이고 나 떨어졌다.
이거 쳤다가 죽을 수 있어.
카멜 같은 거. 없네.
뛰었으면, 어, 죽였네.
어, 휘조씨 조심하세요. 근처에 또 같은 팀원 있을 수 있어요.
팀원이 두 명 정도 있, 있을 텐데.
네. 어, 하나.
어, 죽였네. 와, 희수씨 완전 잘해. 희수씨 전판 일, 일, 일찍 죽어, 죽어가지고.
어허, 전판을 언급하면 어떡합니까?
오케이.
전판 살려드리려고 했는데 살, 못, 못 살려드려가지고. 그러게 하는 상태 죽일 줄 몰랐을 거야. 얘 없네.
일단,
아무리 봐도.
아, 이거 위험할 것 같은 느낌인데. 어차피 불타 죽을 애들은.
여기 수류탄.
근데 다 죽은 것보단 낫죠.
와, 나 수류탄 하나도 없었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저, 저쪽에 댐 지역에 두 명 죽었잖아요, 일단은.
감사합니다. 아니, 댐 안에 세 명 있어요. 휘조시 근처에 둘이 있고,
안에? 그러니까 둘, 둘은 아까 잡았고.
음. 그러니까 지금 그 세이프티 존에 네 명이 있을 거예요. 남쪽에 서클 외곽에 남쪽에 네 명 있을 거고 댐에 세 명 있어요. 지금 남은 적이 일곱 명인데 댐에 세 명 아니면 네 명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일단 옥상에는 아무도 없고요. 그 뒷문, 그러니까 위층에는 문이 열려져 있고 일 층은 닫혀 있고요. 이거 제 생각에는 얘네 일 층에 저, 저 어디냐? 저 일 층 문에 그, 그 모여 있는 것 같은데요.
다 털렸구나. 이거 그
돌아서 희조씨 구하러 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일 좋은 건 저희가 댐을 점령을 하고 휘조씨가 알아서 건너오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긴 한데, 아, 일단은 어, 어, 일단 요거 서클을 보고 판단하죠.
예.
총소리 들립니다. 아, 휘조씨 아니다.
실수가 아니네.
저기요.
난 로딩도 안 됐는데 어떻게 총알 날라오네?
You are not safe from the firestorm.
어, 희조씨 뒤편이에요, 뒤편. 제가 핑 찍어드릴게요.
You may want to consider changing location.
얘들 나와야 돼요. 지금. 얘들 분명 우리 눈치챘을 거예요. 우리 있다는 거를.
어, 슈시다. 어, 보입니다. 나무 뒤에 있어요. 어, 뭔데 여기 시체가 이렇게 많아?
어, 저기 뛴다, 저기 뛴다. 희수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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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요. 거길 가고 있어요. 한 명. 아이고,
어, 안 돼.
아이고야.
아, 슈시 죽었구나. 더 있나요? 두 명이었던 것 같은데. 두 명 다 죽었나요?
두 명은 다 잡았는데 그록이었습니다.
아직 그롤인 것 같아요.
네, 그록이 다, 둘 다 제가 막 다 쳤어요.
아니요. 저 있어요.
어, 나이스. 나오셨고.
아, 왜냐면은 그 얘도 그록인데.
댐에 있는 애들 어디로 갔어? 아직 그대로 있나?
내 말에 있겠죠.
Nice.
A promising candidate removed from testing. By you, no less.
그죠? 무기가 살짝 보였는데?
Intriguing data.
댐에 아직 있는 것 같아요.
아, 떼면 있는 있어요. 확실하게 있어요. 아, 슈시가 죽어서.
아, 아이고야.
하나 die.
하나 죽었고요. 그러면 여기 댐에 있는 세 명. 소리 나요. 발소리 나요, 발소리. 댐에. 어, 저기 아래 조심.
잠깐, 제가 글로 글로 가야 되죠, 제가.
네, 그렇죠. 일로 와야 돼요. 댐, 그, 괴물 조심하시고. 일단 제가 저기 이 층 건물에다가 지뢰 하나 박아놨거든요. 문 앞에다가.
Your survival is not important to me. If it is to you, I suggest moving to safety.
남은 적이 네 명인데 댐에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응? 길 아저씨 어디 갔어?
때문에 아마 한 명 있을 거래요. 한 명.
한 명?
제가 카메라로 들어왔는데 안 보이는데?
어, 설마 여기 위에 있나? 댐 위에 있나?
댐 위에는 아까는 없었는데.
아니 아니, 건물 말고 댐.
댐? 제가 지금 여기 있는데.
아니, 댐, 댐.
아, 아, 그, 그, 이 삼 층. 일단 여기 한번
아, 보입니다. 보여, 보여요.
아,
어디 있다고?
nice. 어, 잠깐.
보이는데? 아, 얘, 얘가 되구나. 어, 누가 썼어요?
여기 문?
방금?
아니 아니, 제가 쐈어요, 제가.
아, 오픈이야, 뭐.
오케이.
어? 위에 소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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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사, 한번 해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단 뭐 없는 걸로 파밍을 됐으니까. 엄마 어디, 어디서 죽었어요?
물이요, 물. 제 하수구 바로 옆에. 길 건너편은 없습니다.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또 다리.
That was the last member of a squad. Continue to win hard.
아이씨, 내가 해줘, 내가. 잠깐만. 야, 얘 무슨 아무것도 없어, 씨. 얘가 죽었어.
아, 다행이다. 살아서.
이게 여기 차폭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해병방어구 있고. 자동. 으이쌍도 아니다.
참 조심. 저거 잡을 수 있으면 잡아요. 예. 쏴서 잡아요. 보입니다.
잡았어요.
그 집, 그 삼거리 집 그 큰 나무 있죠?
네. 아, 왔어요.
아, 내려왔다. 또 내려왔다.
한 명 잡았고요.
하나 더 있습니다. 그 근처에 있어요.
저기로, 저기, 저기로. 제가 쏘는 방향.
맞았습니다.
Reloading. 오케이, nice.
Nice.
뭐야, 아까 그 친구잖아.
We'll see how your alliance holds when you find food ration.
아이고. Nice. 뭐야, 나,
히조시의 찬스에 thank you.
아, 나 핵 샀구나. 왜 이렇게 많이 샀지?